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추네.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손을 들고 예! 높이 뛰며 예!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춤을 추며 예! 노래하며 예! 다 함께 소리 높여 메리 크리스마스! 하나 둘 셋 넷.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손을 들고 예! 높이 뛰며 예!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춤을 추며 예! 노래하며 예! 다 함께 소리 높여 메리 크리스마스! 하나 둘 셋 넷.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자작자작 고요한 이 밤에 반짝반짝 빛나는 아기 별빛, 아기 예수님 태어나심을 찬양드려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감사해요. 자장자장 고요한 이 밤에 반짝반짝 빛나는 아기 별빛, 아기 예수님 태어나심을 찬양드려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감사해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감사해요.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감사해요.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예수님 우릴 구원하셨어요. 감사해요, 항상 감사해요. 주님의 사랑 감사해. 나 가진 것 없어도 감사할 때 주님 내게 능력 주시니 모든 것 이룰 수 있죠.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예수님 우릴 구원하셨어요. 찬양해요, 항상 찬양해요. 주님의 사랑 찬양해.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예수님 우릴 구원하셨어요. 감사해요, 항상 감사해요. 주님의 사랑 감사해. 나 가진 것 없어도 감사할 때 주님 내게 능력 주시니 모든 것 이룰 수 있죠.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예수님 우릴 구원하셨어요. 찬양해요, 항상 찬양해요. 주님의 사랑 찬양해. 온 맘 다해 주님 사랑해요. 난 오늘도 주님 닮아가요. 온 힘 다해 주님 찬양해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온 맘 다해 주님 사랑해요. 난 오늘도 주님 닮아가요. 온 힘 다해 주님 찬양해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 이번 주는 예수님이 오신 성탄절이에요. 교육부 친구들과 같이 예수님을 기억할게요. 앞으로 우리가 예수님처럼 자라나는 모습을 지켜봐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 말씀입니다. 화면을 보며 함께 봉독합니다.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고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을 받았다. 아멘. 안녕, 영신교회 교회학교 친구들 반가워요. 기쁘다 구주 오셨네. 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은 아주 놀라운 사랑을 전해주시기 위해 이 세상에 오셨답니다. 우리 친구들 따뜻한 성탄절 보냈나요?
따뜻하고 행복한 성탄절 보냈길 바래요. 오늘은 전도사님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예수님이 열두 살 소년일 때 이야기랍니다. 예수님이 아주 중요한 이스라엘의 절기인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어요. 유월절은 하나님께서 힘겹게 노예 생활을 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 땅에서 구원해 주신 것을 기념하며 축하하는 날이에요. 예수님의 가족들도 유월절을 기념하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다고 하는데요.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함께 볼까요? 예수님이 열두 살이었을 때 이야기를 알고 있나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어요. 절기를 지키는 관습에 따라 함께 모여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예요. 예수님도 열두 살이 되었을 때 가족들과 함께 유월절을 지키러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어요. 절기를 마치고 돌아올 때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머물러 있었어요. 요셉과 마리아는 이것을 모르고 일행 가운데 있으려니 생각하며 하룻길을 가다가 시간이 지나 예수님이 일행 가운데 함께 있지 않는 것을 발견하고는 급히 발길을 돌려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어요. 예루살렘으로 되돌아가서 찾아다닌 지 삼 일 만에 마리아와 요셉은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어요. 예수님은 성전에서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들과 함께 앉아서 그들의 말을 듣기도 하고 그들에게 묻기도 하고 있었지요. 성전에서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을 들으며 그 지혜로움에 모두 놀라워했어요. 요셉과 마리아가 예수님을 보고 다가가 말했어요. 얘야, 이게 무슨 일이니? 너를 얼마나 찾아다녔는지 모른다. 예수님이 대답했어요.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습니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줄은 알지 못했습니까? 하나님에게 드려진 삶에 대한 예수님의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깨닫지 못한 채 요셉과 마리아는 예수님과 함께 갈릴리의 집으로 향했어요.
그러나 어머니 마리아는 이 모든 일은 마음에 간직해 두었어요. 가족과 함께 나사렛으로 내려간 예수님은 지혜와 키가 자라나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받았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루살렘에서 유월절을 기념하고 집으로 돌아갔어요. 예수님의 부모님인 요셉과 마리아도 마찬가지였답니다. 마리아와 요셉은 예수님이 부모님의 뒤를 잘 따라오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 이런, 예수님이 없는 거예요. 그렇다면 예수님은 어디에 계셨나요? 바로 하나님의 성전에 계셨어요. 예수님은 어디 갔었나며 나무라는 어머니를 향해 어머니, 여기는 아버지의 집이에요. 내가 있어야 할 곳은 여기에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맞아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이 세상에 아주 특별한 임무를 가지고 오셨답니다. 어떤 특별한 임무일까요? 바로 우리들을 구원하시는 임무예요. 어려서부터 예수님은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 잘 알고 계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사랑을 베풀어주는 삶을 사셨어요. 예수님은 어려서부터 하나님과 사람들의 사랑을 받으며 무럭무럭 성장하셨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의 마지막 주일이에요. 올 한 해 이천이십일 년은 어땠나요? 이번 일 년 동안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안에서 쑥 자랐어요. 하나님을 아는 지혜도 쑥 자랐어요. 우리를 건강하게 자라게 하신 하나님 감사드려요. 우리 영신교회학교 친구들이 예수님처럼 지혜가 자라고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아 예수님을 닮은 아이로 성장하길 소망해요. 우리 친구들이 언제나 말씀 듣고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친구들을 향해 계획하신 길을 향해 나아가길 바랍니다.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주일입니다. 일 년 동안 건강하게 키가 쑥쑥 하나님을 아는 지혜도 쑥쑥 자라게 하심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닮아 하나님을 아는 지혜가 자라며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아 건강하게 예수님을 닮은 아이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지켜주세요. 주님의 말씀으로. 하나님 우리 돌봐주세요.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사랑으로.